야, 고기 안 나오면 나가린데. 갈 때는 갯바위를 타고 다 계획이 있었어. 참 볼락 안 나온다. 바람은 조금 있지만 그래도 나올 법한 남해로 볼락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쉽지 않네요. 좀 잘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마음같지가 않습니다. 그나마 도보권에서 볼락을 만날 수 있는 남해. Hi.
데리고 있었지요.
어떻게 감지? 손으로 감아야지. 벌써 입질한다. 합사네. 집어등. 햄버거 한 개 먹고 집어등에 올라옵니다. 자, 저희는 짐을 챙겨서 한 차로 이동할게요. 남해. 로드를 안 챙겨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단디 챙기라. 남해. 장갑을 똑같은 방향을 두고.
색깔만 다르네.
완전 맹구인데.
약간 그거 같은데 내부자. <laughs> 조금 늦게 왔어요. 시즌 초반에 제가 항상 자주 오던 곳인데 지금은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여기 마을은 남해 장포 마을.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날씨가 날씨인지라 배가 뜨지 않아서 그나마 도보권에 가능성이 높은 남해로 왔습니다. 여기는 장포고요. 조금 던져봤는데 오늘 장갑 빼고는 다 괜찮네. 그 어떤 이도 반응은 얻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트라 쪽 말고 내항 쪽으로 한번 몇 번 던져볼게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쪽도 매한가지라 없네. 여기 멀리 장포까지 왔는데 바람도 안 닿고 날도 많이 풀리고 기분 좋게 시작을 했지만 볼락을 만날 수 없었다. 고요합니다. 좀 가려고 하는 포인트가 저기 끝이기 때문에 짐가지를 최소화해야 될 것 같네요. 산을 타야 돼.
심가지는 낚싯대 하나와 액션캠, 자, 이걸로 전부입니다. 장비는 최소한으로.
요 코스 볼락인데.
야, 고기 안 나오면 나가린데.
바다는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왜 뭐노? 니 그 길 만들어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난주 우주 올라오노?
그러니까 이 길 아닌 것 같아, 나. 바다다.
바다 소리가 들리네. 자, 우선 바다가 들리는 곳으로 왔습니다. 낚시도 낚시지만 이 끝나고 올라갈 때 어떻게 갈지 그게 벌써 염려가 됩니다. 겨울에 땀이 나네요. 어떻게든 왔으니까 우선 고기는 잡고 올라갈 거는 이따가 걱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너무 많이 잡아도 걱정이네. 낚시에 앞서 태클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블랭크웍스 68LT, 그리고 릴은 시마노 스텔라 1000 SSPG, 합사는 엘리트비안. 자, 저희보다 먼저 포인트에 진입을 하신 분들이 안쪽부터 이렇게 네 분이 계셔요. 무언가의 나음이 있기 때문에 저 자리들을 아마 선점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조금은 늦었지만 또 여기 포인트 안에서 어떻게든 공략을 해서 이렇게 수고한 만큼의 어떤 결과물을 조금이라도 얻어갈 수 있도록 한번 애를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지형을 빨리 탐색하고 어디에선가 입질이 오는 구간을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보람이 있겠죠. 오케이. 아, 입질 왔어. 오케이. 나이스 볼락. 자, 볼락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역시 걸어온 보람이 있네요. 지형을 대략 파악을 했습니다. 자, 요쪽은 11개 바닥, 요쪽은 15개 바닥. 조류는 안으로 들어오고.
오! 지금 물어줬어. 이건 내가 잡은 게 아니라. 와, 이 바보 같은 볼락이 있나. 물어줬어요, 자기가.
우와.
오,
와.
오, 사이즈 좋다.
<laughs> 네.
알만이네, 알만이.
알이 너무 많이 뺐다.
오케이. 아, 빠졌다. 입질 온 구간은 기억을 하자. 아, 또 왔다. 오케이, 여기, 저기.
이거 아무 시간다.
<laughs> 오케이. 아까 그 바보 같은 볼락이 잡혔던 그 위치네. 오, 요도 사이즈 좋다. 참, 이 친구 배가 불렁불렁한데, 자, 한 마리만 방생을 하겠습니다. 두 번은 없다. 오케이. 아, 이제 위치 잡은 것 같다.
예. 바로 입질아.
나이스. 자, 볼락.
아, 이 내 자리가 여기서 왼쪽으로 치면 왼쪽으로 흐르고 이쪽에 치면 오른쪽으로 가는 거지. 너무 가벼운데?
오케이. 자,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저기.
자, 입신층. 자, 카운트 8초에 저의 11시 방향. 아이, 재밌다.
와, 고봉에 탔다, 이제.
사이즈 좋네, 이 친구는.
나올 때 빨리 잡아야 된다.
알았다. 약간 층이 바뀌었나 봐요. 위치도. 오케이. 야호. 자, 한 마리 한 마리씩 잡아내는 맛이 있네요. 재밌다. 이 도보 낚시 매력이 있죠. 매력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저는 불특정 다수들이 많은 곳에서 낚시를 잘 못해요. 이렇게 또 같이 하는 지인들이 있으면 조금 덜 하긴 한데 참 재밌죠. 여기 도보 낚시가 발품 파는 맛도 있고 또 거기 안에서 공략하는 맛도 있고 한 마리 한 마리 찾아내는 게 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산을 약 한 20분 정도 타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많은 짐을 가져올 수가 없어 가지고 좀 아쉽게도 액션캠으로만 촬영을 하는데 그래도 재밌네요. 볼거리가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오늘 딱 낚시하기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최근 들어 제일 따뜻한 것 같고.
엑스를 버리라. 하루 종일 채비하고 있노. 엑스를 버리라.
아! 그래서 잡았네.
물고 있네. <laughs> 물고 있네.
지금 어차피 뭐 바닥권에서만 나오는 것 같은데 뭐. 아, 이게 근데 진짜 나.
아, 입질 약하네. 오, 뚱뚱이다, 뚱뚱이. 아, 딱 한 번만 더 살려준다.
쓰레기.
걸리지 마라. 두 번 안 봐준다. 자, 오늘 사실 집에서 편집을 했어야 됐는데 왜 갑자기 도보 낚시를 가자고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낚시가 하고 싶었나 봐요. 역시 저희들은 현장에 있을 때가 가장 섹시하다. 그나마 도보권으로 쳤을 때 남해가 가장 가능성이 높았고, 집어등도 받을 겸 또 우리 엘리트변이랑 동생이랑 식사도 함께 할 겸 겸사겸사 해서 왔는데, 우선 뭐 산을 타서 힘들었지만 결과론적으로 운동도 하고 볼락도 잡고 또 기분 좋게 나가서 따뜻한 국밥도 한 그릇 먹고, 전체적으로는 좋은 결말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거 히!
야, 이 마지막 친구가 힘은 조금 세네요.
전갱인데.
아, 자, 마지막 볼락이 사이즈가 좋네요. 아, 근데 내가 잡히지 말라고 했는데 이 뚱뚱이.
어, 크네?
맞지?
어, 크다. 사이즈 좋네.
잡히지 마라. 아주 재밌게 낚시한다. 산 넘고 물 건너서 밑판은 깔았습니다. 아, 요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다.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건 뭐다? 국밥. 자, 올 때는 산을 타고 왔지만 갈 때는 갯바위를 타고 나가겠습니다. 야, 그래도 나가는 길은 조금 수월하네요. 다 계획이 있었어. 자, 갯바위로 나오니까 금방 오네요. 뭐 반에 반에 반도 안 걸린 것 같습니다. 무사히 잘 왔고, 전혀 오늘도 없던 하루였는데 이렇게 또 큰 기쁨을 안고 돌아갑니다. 자, 이제 우리를 기다리는 건 고생했습니다. <laughs>